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합격의 길로 안내할 유희정입니다. 기출문제 단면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. 자, 단면도를 빨리 후딱 끝내셔야지 투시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면도를 너무 오래 잡고 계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단면도를 빨리 하는 꿀팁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단면도는 어떻게? 자, 세 번째 창에 자, 위에 단면도를 하시고 그 다음 밑에 투시도를 하실 거예요. 자, 문제에서 A-A, 단면 상세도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 그러면 A-A를 앞에 쓰지 마시고 이 친구를 이렇게 뒤로 쓰시면 돼요. 뒤로. 우리가 입면도도 영어 C도 뒤에 있다 맞죠? 이 단면도도 단면도 A-A, 를 여기 뒤에 쓰시면 됩니다. 알겠죠? 자, 그리고 스케일은 50분의 1. 단면도에서는 여러분 확인할 건 문제에서 자, 50분의 1 스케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층고 확인하셔야 돼요. 한 평면도는 이렇게 세로가 아니라 눕혀서 이렇게 가로가 더 길게 이게 도면 작도 있죠. 근데 단면 기호가 뾰족한 게 보는 방향은 여러분 단면 기호 있죠. 동그라미 모자를 쓰고 있죠. 이 친구가 이 뾰족한 거, 이 모자가 뾰족한 게 위로 향해야 돼요. 그래서 도면을 돌려서 보셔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보면 자, 여기 사이즈가 6600 맞죠? 자, 6600인데 자, 6600을 다 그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어떻게 그리냐면 지금 이 가로선이 만나는 이 중심과 이 중심의 사이 간격이 얼마죠? 5100이죠. 그래서 우리는 5100만 그릴 겁니다. 아시겠죠? 꼭 기억해 주세요. 자, 그래서 어떻게? 자, 뾰족한 게 위로 본다. 타이틀을 여기 라인 맞춰가지고 단면 상세도 A-A, 2442 뭐죠? 가로 65로 쓰시면 되고 단면도라 쓰면 돼. 단면도 괜찮으세요. 그러니까 단면 상세도 괜찮고 단면도 상관없습니다. 그 대신 그 뒤에 A-A, 라고 꼭 쓰시고 50분의 1이라고 쓰면 됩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면도를 40분의 안으로 하는 걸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은 이제 투시도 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 슬라브 밑에 보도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슬라브도 그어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바로 캐링 천내를 수평을 원래는 이렇게 조금 띄엄띄엄 이렇게 조금 띄어서 이렇게 캐링 천넬을 이제 선을 긋고 그 다음에 석고보드를 수평선으로 긋는 것을 이제 석고보드는 마감선까지 붙이시고 캐링 천넬은 끓기니까 양쪽으로 전체적으로 한 40에서 20에서 40 정도 휘어주시면 되고 단면 상세도를 이렇게 단면도를 어디에 여기 위하고 다음 시간에는 여기 투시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시겠습니다.